유월 십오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, 자색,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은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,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다른 다섯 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 휘장을 위열 끝폭과에 청색 고를 만들며 이어질 다른 끝폭과에도 그와 같이 하고 휘장 끝폭과에 곧 흰 개를 달며 다른 휘장 끝폭과에도 고 흰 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지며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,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길이를 같게 하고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폭과에 고 쉰 개를 달며 다른 이을 끝폭과에도 고 쉰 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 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늘어뜨리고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붉은 물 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지니라. 아멘. 오늘 우리가 함께 읽는 이 본문의 말씀은 성막을 덮는 휘장들, 덮개라고도 하죠. 이 덮개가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께서 성막을 덮는 이 덮개에 대해서 네 가지로 구분해 주셨는데, 첫 번째는 실로 짠 다양한 색으로 되어 있는 덮개입니다. 두 번째는 염소털로 만들어진 덮개고요. 세 번째는 수장 가죽으로 된 덮개입니다. 네 번째는 해달 가죽, 다른 말로는 돌고래 가죽으로 만들어진 그런 덮개죠.
이 덮개들은 가장 안쪽부터 바깥쪽으로 배치되는 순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첫 번째 덮개를 생각해 보면 가늘게 꼰 베실과 뭐 홍색, 자색, 뭐 청색 이렇게 다양한 화려한 색으로 구성되어 있는 덮개죠. 그 다음에는 염소털로 된 덮개가 덮고요. 세 번째, 네 번째, 즉 수장 가죽, 해달 가죽이 마지막으로 성막을 덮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이 덮개의 색도 하나님께서 정해주셨고 종류도 정해주셨고 순서도 정해주셨는데 의미가 있다면 그 의미는 무엇일까? 잠깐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좀 화려합니다. 청색, 자색, 홍색, 또 가늘게 꼰 베실, 이렇게 다양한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색깔이 갖고 있는 의미를 정확하게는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학자들의 공통점을 생각해 본다면 청색은 하늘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고 자색은 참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자색 옷을 입는다 그러면 어, 귀족이 입는다, 뭐 왕족이 입는다, 어떤 귀족, 왕, 지위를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홍색도 곤충에서 나오는 색인데 많은 곤충이 죽어서 만드는 어떤 희생이 담겨져 있고 가늘게 꼰 베실, 흰색이기 때문에 순결을 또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첫 번째 덮개 휘장은 이 성막 내부에서만 볼 수 있는 유일한 색을 가지고 있는 휘장 덮개인데요. 이 화려한 색을 통하여서 어찌 보면은 에덴 동산의 아름다움, 어, 하나님께서 창조하신, 본래 창조하신, 또 죄악이 있기 전에의 그 에덴 동산 원형 세계의 아름다움을 담고 있다. 학자들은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. 또 두 번째 염소털로 만든 덮개는 희생이 담겨져 있죠. 제단에 바쳐지는 염소는 이 피 흘림으로 죄를 대속하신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고, 또 사막으로 쫓김을 당한 염소는 백성의 죄를 짊어지고 의로운 삶을 사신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덮개는 수장 가죽으로 덮는 덮개이기 때문에 이것도 동일하게 피 흘림이 담겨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그리스도의 죽음을 예표하고 의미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.
네 번째 해달 가죽을 만든 덮개는 이 돌고래 가죽으로 보고 있는데, 이것에 대한 특징은 어, 방수용 재료로 많이 사용되어 있다고 합니다. 이게 모래 사막에 있는 어, 이 광야에 때로는 비가 오기도 하고 태양볕이 내려지는데 방수, 그래서 강인함, 거친 사막에서도 견딜 수 있는 강인함, 이 강인함을 의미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, 예수 그리스도의 강인함을 어, 의미한다, 내포한다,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, 명하신 이 성막을 덮는 성막 덮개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또 에덴 동산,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 세계를 의미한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을 덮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세상의 즐거움들, 쾌락들, 성공, 돈, 이런 것들이 우리 내면에 꽉 차고 우리의 영혼을 덮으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것, 우리의 영혼을 자유케 하는 것, 행복을 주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덮임 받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창조, 이 원형을 또 이 새로움을 우리가 경험할 때에 우리의 삶의 기쁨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도 살아갈 때에 다른 것을 옷 입는 것이 아니라, 다른 것으로 덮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덮임 받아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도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. 성막을 덮는 덮개를 통하여서 그 의미를 잠깐 생각해 보았는데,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덮여져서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여 예수님과 함께 오늘도 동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